야, 이거 용암이가.
어떤 거?
이 옆에 빨간 색깔.
용암은 아니고 나가면은 이제 피깎이지.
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우리 쏠 수도 있다 이제.
음.
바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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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연막 없나?
아, 바로 차.
연막 없나?
아, 내 연막 없는데.
아, 애매한데.
차 어딘데?
차 바로 앞에. 그럼 내가 한번 내가 갖고 올게. 기다려봐.
아니, 내가 갖고 올게, 내가 갖고 올게.
저 옥상에 있다, 옥상에.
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봐, 봐, 봐. 타라, 타라, 타라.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씨, 어우씨, 놀래라. 오오오.
저 판처 쏜 거 실화냐?
저 때릴 뻔했네.
<laughs>
진짜.
너 쌈 봐가지고. 응, 안 맞아. <laughs> 저기도 이제 차 없거든.
어, 맞지.
그러면 이제 우리 국산사 나가자. 아마 아무도 안 들렸을 거야.
어?
왜?
내가 한번 써보고 싶었다.
뭐?
차량 위장막. 어떻게 쓰노, 이거? 어. 어, 그래, 이거. 그래, 이거 써보고 싶었다.
여기 제동기.
<laughs> 어? 니 먹었나?
오, 뭐고? 진짜 풀 색깔이랑 똑같네?
<laughs> 그러니까. 제동기 어딨노?
그 핑 찍어놨다 이가?
아, 제동기. 소형기보다 좋나, 이게?
뭐?
소형기보다 좋나?
형총 뭔데?
나 M4.
M4는 당연히 당연히 그거 써야지.
나 아직 파츠 잘 모른다. M4랑 M24랑이라서.
일단은 파츠가 수직이냐 엄지냐에 따라 다르긴 하거든.
음,
근데 대체적으로 수직일 때는 좀 안정적인 걸 원한다. 그럼 수직일 때 대체적으로 제동기를 쓰고 엄지 쓸 것 같은 경우에는 보정기 써도 되고.
음,
일단 넘어가야겠는데? 가자.
음. 뭔데, 보트?
<laughs> 내가 펼쳐놓.
뭔데, 이거? <laughs> 아이씨.
자, 들어가보자.
잠만, 여기 왜 연막 펼쳐져 있냐?
어,
빼. 아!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아, 여기 사람 있었어. 어째 싸우고 갈래?
그래서, 어, 그러자. 뭐,
아니면 그냥 딴 데 가면서 뺄까?
좀 멀리서 쏘면 안 되나?
좀 멀리서. 그럼 여기.
어, 어,
아, 근데 여기는 우리가 좀 뒤에 가기 좀 그런데. 혹시 모르니까 연막 하나 펼치고. 자, 이제 여보, 옆에.
어, 어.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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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모르겠다, 아직도.
오른쪽 핑 찍은 데 있어.
아, 봤는데. 아, 내 제세동기 없네.
내 쪽으로 올 수 있어?
이쪽으로 가볼게.
어.
어.
와, 정확히 들어왔다 여기.
와한테 뒤질 듯. 총알 너무 많이 맞았다. 뭐 블루칩 있노?
나이스. 끝났다 이거.
내 것만 먹어라. 어, 어, 또 있노.
끝. 어, 뭐야? 언제 여기까지 왔노?
<laughs> 하하, 겨우 안돼 죽었다 아까.
블루심 먹고. 부실하노 아이템이.
<laughs> 연료통 먹지. 이거 차 기름 별로 없던데. 어,
내가 저기 뚫어볼게.
내린다 이제.
일단 사람은 안 보이는데. 아, 있다.
가지마.
온나. 뚫으면 되지 뭐. 한 명 기절.
음,
일단 여기 창고 여기 큰데 들어가서 그거 해라. 파밍해라.
여기 오케이 오케이.
가방. 아씨. 또 누구 온대?
여기 핑 찍은데.
이 집 안에 있다고?
지금 집 안에. 지금 집 밖에.
오케이, 확인.
오케이, 끝. 빨리 파밍하고 가자. 아, 방금 누가 우리 쪽에 총 쏘는데 이거.
아, 일단 낸줄 아, 적인 줄 알았다. 아씨, 뭐.
아닌데 이거 우리 쏘는데.
어, 누가 쏜다, 누가 쏜다. 어,
오, 여기 안에 차도 있다. 쿠페 있다. 쿠페.
어, 봤다.
빨리 바꿔라, 바꿔라. 가야 된다 우리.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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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바꿔라, 바꿔라, 바꿔라. 여기 하나, 여기 멀리 하나, 저 멀리 하나.
됐다, 타라, 이거. 네가 운전해라.
오, 형이 앉아.
아, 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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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간다, 간다, 간다. 제일 좋은 거로, 제일 좋은 거.
아, 근데 여기서는 굳이 필요가 없는데 이거.
아, 피, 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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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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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음.
오케이, 여기서 멈춰.
와, 씨. 그래도 우리 오른쪽으로만 가면 되긴 하는데 일단 왼쪽, 우리 왼쪽 정리하자.
음,
저 멀리 싸우고 있거든 애들.
연막, 어.
기다려봐.
저 쏴?
대기. 우리 어차피 우리한테 올 기라 이거.
저 한 명, 저 보급 먹었네.
응. 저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그렇네.
우리 빼고 10명이거든.
음,
여기 다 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오케이, 쟤 달려오잖아? 그러면 쟤 달려올 때 우리가 쟤네 까꿍 하면 된다.
음. 아, 근데 올라간대, 절로.
올라가면 오히려 좋아. 형 지금 길리 쏴라.
한 명 밑에 있고. 밑에! 킬 안 보인다, 나한테.
길리 기절, 길리 기절. 오케이, 끝, 끝, 끝.
팀 한 명 킬! 오케이.
끝, 끝, 끝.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형 이제 우리가 가야 된다.
어,
저기 차까지만.
어.
오. 우리가 저기 1평집 먹으면 개좋음.
뭐고? 오케이, 오케이.
1평집까지 달려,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우리 빼고 6. 바로 앞에. 기다려봐.
어, 바로 앞에 있네. 어.
1평집을 죽여야 된다. 알겠지?
음.
아, 1평집 죽이면 좋은데 애들 1평집 들어가서 안 나오면 이제.
아, 네. 뭐, 홀로그램도 없고 뭐도 없고 죽겠네. 아, 네. 뭐, 홀로그램도 없고 뭐도 없고 죽겠네.
그래도 아직 자기장 in이니까 여기서 뻗대보자 일단 우리는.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뭐야? 아씨, 뭐디고? 기껏 살아났더만, 씨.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내가 이래서 뿌락지를 별로 안 좋아해.
어, 바로 앞에 있네. 나이스. 나가면 죽을 것 같은데. 피 봐라 또. 어어. 야, 현란한 무빙 지기네.
이래서 CC 무빙을 하는 거야. 일단 1대2 대 1대2 대 1대 1, 1대2 대 1, 5 1 2.
저 앞에 연막 있네. 어, 어. 어, 자기장 오른쪽. 아, 저 집은 이기네. 무조건 저 집 먹어야 돼. 저 새끼 뭐하는데 저 가만히 있어서. 야, 이걸 사노. 아까 길리 죽이지 않았나? 저 새끼가 먹었나 우리 죽인 거.
쟤는 다른 걸걸? 아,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까비.
미안. 아, 연막인 줄 알았어.
어, 저 앞에 나무에 있네.
미안하다, 미안하다. 고만 쏴라, 고만 쏴라.
아, 저 있네.
아! 와, 개봐.
아!
와, 1대1이야 이거? 아씨, 너무 아까운데 이거.
야, 이 새끼.
아, 이래서 M4를 안 써.